안녕하세요. 저는 천, 아니, 김미선입니다. 오늘 고깔 과자를, 고깔 모자 하, 옥수수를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로 가자. 여기, 여기로 가자. 아, 이겁니다. 바로 이겁니다. 과자입니다. 과자가 마, 과자가 맛있네요. 지금 제 조회수가 백, 백열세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구독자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들 덕분에 조회수를 많이 늘 수 있었네요. 감사합니다. 구독자들. 자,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끼워 볼게요.
음. 자, 아, 저, 저는 구독자 백 명, 백 명, 까뜨아! 백, 구독자 백 명을 달성하면 한 동영상 녹화해야 하니까 한, 한, 보, 안 본 사람들은 보게, 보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세요. 그리고 팬 일 일차도 필요해요. 구독자 팬, 구독자 팬 일 일차면 됩니다. 끄라고 오늘은 고깔콘을 먹어보신가? 재밌, 잘 먹어봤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딸랑딸랑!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